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아침 주셨사오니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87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의 염려를 모두 주님께 맡겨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 생기게 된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염려가 발생하면 어차피 주님께 다 맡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염려를 가지고 맡기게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하기 때문에 전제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내가 교회의 장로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위압적으로 말하지 않고 친절히 권면하더라도 교회 일이 이루어질까? 또 교회에서 장로가 모범을 보이는 것만으로 교인들이 감동하며 따라줄까? 권위적으로 하지 않아도 권위가 설까? 이런 염려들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성도들에게도 염려가 있겠지요. 내가 교회 일에 무조건 순종을 하면 사람들이 가볍게 여기지 않을까? 나 혼자만 고생하는 것은 아닐까? 또 안 맞는 사람들하고 일하다 보면 일이 어그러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염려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염려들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실 일들을 꾸준히 진행시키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의 입장으로 보면 이렇게 하다 보면 일이 성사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만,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입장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염려는 다 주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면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맡긴다라는 말을 풀어보면 던져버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던져버린다의 반대말은 뭐냐 하면 손에서 내려놓지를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내가 해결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이걸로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걸 던져버리라는 겁니다. 왜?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순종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전부이고, 이 일에 대한 마무리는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붙들고 연연해 하지 말고 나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에 있는 대로 도리에 맞게 일하고 그것의 결과는 던져 놓으라는 뜻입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과마저도 내가 주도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일을 그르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은 우리 마음대로 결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에 대해서 연연하기보다는 과정만 잘 수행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옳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그렇게 맡겨도 좋다라는 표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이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일이 성사되도록 역사하시고 그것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라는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로 나섰을 때 계속해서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 했던 이유는 자신들이 전진할 이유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 하나도 익숙하지 않은 환경, 갑자기 새롭게 조직되어 버린 자신들, 이런 모든 조건들이 익숙함이라고는 없었죠. 대신 이집트에 돌아가면 힘든 시간이었지만 전부 익숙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온갖 핑계를 대고 돌아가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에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를 중간에 끼워놓고 소통하자고 하시는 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만나실 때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소통하고 이렇게 하지만 출애굽할 때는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강제로 다 끌고 가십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여기에는 사람의 판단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보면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이스라엘이 훈련받음을 성경에서 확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인간이 한계를 느끼는 순간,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일하시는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다가 벽에 부딪히고 한계를 느끼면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그것을 내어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기서부터 주권적으로 일을 하시며 우리는 믿음으로 그 일들을 바라보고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가정과 교회에서 경험하는 일들이 이와 같은 경우에 처하게 된다면 어떤 것보다도 기도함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께 그것을 내어 맡기고 나는 묵묵히 그 길을 따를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염려보다는 주님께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스스로 최선을 다하지만 그 일에 대한 결과는 항상 주님께 맡기시고 그것이 우리의 한계를 넘어설 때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역사를 경험하며 믿음이 성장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많기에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늘 예상치 못한 것들과 한계 앞에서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임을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따르게 하셔서 우리의 한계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볼 때마다 감동하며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